아, 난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
안녕하세요. 이제라도 혜라님을 뵙게 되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아유, 감사하죠. 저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아빠가 돈을 안 벌어다 줘서 못 먹고 크고. 아우, 어떡해. 이분 너무 서러운데요? 울어. 어, 어떡해. 돈도 안 줬어, 아빠가. 만삭일 때 쌀 동냥에서 입에 풀칠하고 사셨대요. 아유. 외할머니는 저 태어나기 전 엄마한테 너가 참고 살아라 하셨고, 외할아버지는 아빠랑 살지 말라고 하셨답니다. 자, 이분은 이 두 가지 경험을 통해서 무의식 속에 에고가 생겼어요. 어떤 에고가 생겼냐면, 나는 절대 돈을 못 받아. 세상으로부터. 뱃속에 있는데 아빠가 돈을 안 벌어다 줘서 굶었으니까 어떻습니까? 돈한테 거부당했어요. 아빠한테 거부, 아빠는 세상이잖아요? 근데 세상이 돈을 안 줬네. 돈한테 버림받고 아빠한테 버림받았어요. 그래서 아빠, 세상을 보면 두려움과 수치심이 올라오고, 돈을, 돈이 옆에 오면 두려움과 수치심이 올라와요. 버림받는다고 느끼죠. 거부감이 들어요. 너무 무서워. 돈이. 그리고 돈은 절대 나한테 안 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대는 이렇게 생각하죠. 돈을 좋아한다고 머리로. 아니요? 싫어해요. 너무 무서워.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니까. 태아 때. 여러분, 무의식은요, 생물 무생물이 없어요. 아니, 돈은, 혜라님, 돈은 종이고요. 사람은 생명인데 돈이 뭘 거부해요. 아니요. 무의식은 생물 무생물이 없다니까. 모든 게 의식이거든요. 모든 게 살아있어요. 그래서 태아 때 모든 걸 생명체로 느껴요. 돈이 안 오면 돈이 날 싫어하는가 보다. 나도 너 싫어! 이렇게 생각해요. 태아가. 그렇게 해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돈이 절대 올 수가 없어. 돈한테 버림받았다고 느끼니까 나도 돈을 싫어해요. 이분은 돈을 버렸어요. 응? 그래서 그냥 어떻게 사냐. 입에 풀칠하고 살았대요. 만삭 때. 그러니까 이분도 삶이 입에 풀칠하는 삶. 그러니까 간신히 그냥 동냥에서 먹고 사는 삶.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 관념은 어떤 게 있냐면 결정 장애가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이분은 항상 답답할 거야. 마음이 답답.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삶에서 어떤 일이 이렇게 왔을 때 딱 결정을 못 해요. 왜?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 아, 엄마가 아빠랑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갈등할 때 엄마 아빠가 이구동성으로 야, 살지 마 이랬거나 살아 이랬어야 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엄마는 그냥 참고 살아라. 아빠는 살지 마. 어떡하라고. 갈팡질팡의 에고예요. 이분은. 이 인생이 얼마나 힘들겠어. 응? 여러분, 혜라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참고 살아야 돼요? 이혼해야 돼요? 살지 말아야 돼요? 둘 다 괜찮아요.
참고 살아도 괜찮고 헤어져도 괜찮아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이러지도 않고 저러지도 않고 갈등할 때가 제일 괴롭고 문제인 거예요. 삶에는 정답이 없죠. 어떻게 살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판단해서 내 의지로 살아야 되는데 사는 것도 아니고 안 사는 것도 아니고 갈등하면서 괴로움만 겪고 있는 인생을 살면 안 되죠. 이분이 그런 거예요. 엄마가 그렇게 살았어. 그래서 이분도 무의식에 그 에고가 있어요. 아빠는 고아나 다름없었습니다. 나는 태어나지 말아야, 말았어야 한다고 나를 학대하며 이십 대를 보내기도 했어요. 저는 이남 일녀 중 가운데이고 제가 십 대 때 엄마는 아빠한테 무자비한 폭력으로 쫓겨나다시피 이혼하셨습니다. 버림받은 에고까지 있어요. 어? 아빠가 엄마를 버렸어. 응? 뭔가 답답하고 안 풀리는 것 같아서 사주를 보아도 무당을 찾아가도 아무도 무언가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자, 여러분, 제가 제발 말씀드립니다. 무당과 뭐 점쟁이와 이런 분들이 그렇게 잘 알아서 자기들이 무당하고 점쟁이 할까요? 여러분 자신을 가장 잘 아는 건 누굴까요? 여러분이에요. 더 정확히 말해드릴까요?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을 가장 잘 알아요. 자기 마음을 좀 보세요. 어떤 마음이 올라오는지. 자기 무의식을 봐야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고 나 자신을 내 마음이 알려주고 있는데 왜 남을 찾아가서 묻습니까? 나도 모르는 나를 그 남이 어떻게 알려준다고요. 자기 마음을 보세요. 응? 성인이 된 이후로 직장을 수없이 바꾸면서 그만 방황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현실은 돈이 없어서 헤라님을 못 뵙네요. 자, 직장을 수없이 바꾸면서 왜 방황했을까요? 갈팡질팡. 살 수도 없고 안 살 수도 없는 엄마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직장에 가서도 안착을 못하고 이게 아닌가 봐요. 딴 직장 가서도 안착을 못하고 항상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응? 그리고 현실은 돈이 없어서 헤라님을 못 뵙네요. 내가 돈을 거부하고 있잖아요. 독립을 하고 나선 생계유지도 거의 겨우 할 만큼 많이 힘들고 돈이 없어서 자살 시도도 해보았어요. 아휴, 그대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삼십 대고 지금 뭐 펄다리가 멀쩡한데 돈이 없어서 왜 자살 시도도 합니까? 지금 우리 행복학교에 들어와 있는 아이 중에 이십, 이십 대가 안 된 아이가 있어요. 어떻게 왔는지 아세요? 수행을? 알바했대요. 문방구에서. 그래서 돈 벌어서 와서 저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대는 삼십 대인데 문방구 알바하는 십 대보다 못합니까? 그대의 어떤 능력 부족이거나 몸이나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대의 정신의 문제예요. 마음의 문제라고요. 나는 돈을 절대 못 받아. 돈이 날 거부해. 나도 돈을 싫어해. 이 무의식 속에 그 에고 때문에 못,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직장생활 중 가장 큰 문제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지 못하여 싸우고 이런 건 아니고 못마땅하게 보고 항상 구설수에 오르며 잘리거나 눈치를 보다가 스스로 반복, 그만두기를 반복하고 있어요. 버림받은 에고.
엄마가 아빠한테 쫓겨났잖아요. 그대도 직장에서 맨날 쫓겨나거나 아니면 엄마 마음으로 이렇게 눈치 보다 언젠가 잘리겠지, 언젠가 저것들이 날 쫓아낼 거야 하고 스스로 그만두는 거예요. 맨날 버림받는다는 무의식 속에 에고가 있어요. 아빠한테 버림받은 엄마 마음이요. 응? 저한테 문제가 있으니 그럴 것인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고 왜 밥벌이도 못하게 태어났는지 제가 너무 싫어요. 태아 때 주지 않았으니까 아빠가. 그러니까 나는 돈을 못 갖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나도 이렇게 생각해요. 나 더러워서 돈 안 받아. 네가 다 싫다고 나한테 안 왔지? 자, 화면 보시고 제가 돈이에요. 돈에 대한 당신의 마음을 읽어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야, 돈아, 나도 너 싫어. 너가 없어서 나 얼마나 굶었는 줄 알아? 아, 오지마, 오지마. 더러워서 안 받아. 오지마, 오지마. 나 더러워서 너랑 상종을 안 해. 너만 오면은 정말 버림받을까 봐 너무 두렵네. 오지마. 오지 말라고. 너 싫다고. 나 너한테 연연 안 해. 더러워서 죽으면 죽었지? 차라리 자살을 하겠다 내가. 네가 오, 오는 거 꼴을 못 봐. 오지마. 이 에고가 있어요. 무의식 속에. 그대 머리로는 모르지만 그게 정, 정화돼야 돼요. 그리고 돈에 대한 집착이랄까? 저는 그런 게 없어요. 집착이 없는 게 아니고요. 거부하고 있습니다. 돈을. 하도 아빠가 가족한테 돈 쓰는 걸 싫어하고 샴푸도 제일 싼 거 쓰고 휴지 좀 많이 쓰면 욕하고 심지어 치약 많이 짜 쓴다고 욕하고 너무 구두쇠였어요. 이 마음 때문에 더러워서 돈 안 써. 더러워서 돈 안 벌어. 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너무 아픈데 출근하려다 길에서 쓰러지고 병원에 실려갔다는 얘기를 들으면 왜 그렇게까지 돈 벌지? 아프다고 얘기하면 하고 안 나가면 될 거라고 이해가 안 가요. 바로 이 이해가 안 가는 이놈이 누구예요? 무의식 속에? 아우 씨, 야 필요 없어. 야 돈, 야 야 야 야 야 야 저리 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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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이 마음이에요. 자, 제 눈 보세요. 무의식 속에 제 눈을 보세요. 알아차리셔야 돼요. 오지마. 더러워서 안 받아. 오지마. 너 오면 아주 기분 나빠. 너 나 버릴 거잖아. 오지마. 이런 마음이 있어요. 아셨어요? 그 마음이 없어져야 돼요. 저 돈 벌어서 혜라님 뵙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자, 더러워서 돈 안 벌어. 이 마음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죠? 어, 돈아, 제발 좀 와줘. 나 혜라님한테 가야 돼. 이 마음으로 바뀌어야 돼요. 자, 지금부터 제가 돈이에요. 화면 보면서 한번 해봅니다. 저 따라해보세요. 돈아, 제발 좀 나한테 와줘. 내가 잘해줄게. 나 혜라님한테 꼭 가야 되거든? 돈아, 내가 잘해줄게. 잘못했어. 나 너 무시하고 더러워서 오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잘못했어. 자, 이렇게 얘기해보세요. 그래서 정말 여기서 어떤 마음 올라와야 되는지 아세요? 간절하게 어, 돈아 좀 와라. 이 마음 올라와야 돼요. 이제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그대는 돈에 대해서 간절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돈에 대해서. 왜 벌지? 저 아프다 실려가면서 왜 벌지? 안 가면 되지. 이랬다고 했잖아요. 그게 얼마나 이상한 마음이에요. 응? 간절한 마음이 올라올 때까지 싹싹 빕니다. <laughs> 앞에 만 원짜리 한 장 넣고 비세요. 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돈을 너무 갖고 싶고 꼭 혜라님한테 가야지 이렇게 간절함이 올라오면 돈이 와요. 진짜입니다. 해보십시오.